기쁨을 주시옵고 다툼을 없앨 평화를 내려주시사 매일매일 행복한 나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인사. 이번엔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윤혜성 형제와 옥매선 자매에게 하나님의 섭리대로 결혼 예식이라는 복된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정이 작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항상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 가정을 여호와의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여호와의 얼굴과 눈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제가 우리 신랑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신랑은 결혼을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우리 신부 눈치를 보면서 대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됩니다.
그렇죠. 당연히 해야 됩니다. 오늘 잠언 말씀에 보니까 우리의 집은, 우리의 결혼 생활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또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세워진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결혼 생활은 그냥 지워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행복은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로 말미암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따라 신랑 신부에게 두 가지를 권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결혼 생활을 세우기 위하여서 우리가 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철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혜와 명철은 사람에게서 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받아야만 되는데 어떻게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러시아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바다에 나가려면 한 번 기도해라. 전쟁터에 나가려면 두 번 기도해라. 그러나 결혼을 하려면 세 번 기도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바다는 생명에 위협이 있는 광풍과 해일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전쟁터는 어떠한 곳입니까? 당장 죽어야만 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터에 나갈 때도 두 번 기도하지만은 결혼 생활을 위하여서는 세 번 기도하라고 합니다. 세 번 기도하셨어요, 신랑?
네.
아멘입니다. 잘하셨어요. 그렇습니다. 결혼 생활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기도하고 지혜를 받지 않으면, 명철을 받지 않으면 이 키에르케고르의 교훈처럼 후회로 끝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매일마다 두 부부는 매일마다 기도하셔야 돼요. 이 결혼 생활을 지혜로 건축하고 명철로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세우기 위하여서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 지혜와 명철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두 번째 이 말씀으로 권면을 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이 결혼 생활의 각 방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석으로 채우기 위하여서 지식을 가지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지식은 뭘까요? 저는 두 분에게 이 지식을 부부간의 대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서로가 성격이 다르고 자라난 배경이 다르고 갈등을 하는 부부입니다. 그런데 대화를 잘하는 부부들, 서로 협의를 하는 부부들은 이혼을 하지 않고 조금씩 맞추고 맞추고 존중하고 조절을 합니다. 그런데 대화를 못하는 부부는 성격 차이라고 거의 다 이혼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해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가장 불편한 인간의 몸을 입고 제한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오늘 그 주님께서 두 분에게 권면을 하십니다. 이 결혼 생활은 지혜와 명철로 견고하게 세우고 서로의 지식적인 대화를 통하여서 상대방을 존중할 때만 이 결혼 생활의 방들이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채워진다고 합니다. 이 은혜가, 이 권면의 말씀이 두 분의 가정 가운데 언제나 함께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신랑 윤혜성 군은 신부 공혜선 양을 아내로 맞아 오늘부터 한평생 길이 사랑하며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병들었을 때나 건강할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평생 모든 날 동안 존중하고 사랑하며 부부의 신의와 순결을 지키기로 하나님 앞에 서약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부부로서 존중하며 또 신의와 순결을 지키기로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하십니까?
네.
우리 한번 두 분을 큰 박수로 한번 환영해 드립니다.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을 이루었으니 두 사람이 완전한 한 몸이 되어 믿음과 소망, 사랑을 가지게 하시고 아픔과 죽음도 겁을 내지 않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 슬픔을 이길 기쁨을 주시옵고 다툼을 없앨 평화를 내려주시사 매일매일 행복한 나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내는 포도나무같이 결실하게 하시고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같이 푸르고 왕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편은 손이 수고한 대로 거두는 복되고 형통한 가정이 되게 하시고 이 가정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널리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랑 윤혜성 군과 신부 공혜선 자매는 하나님과 여러 정인들 앞에서 엄숙히 서약하였으므로 내가 교회의 규례와 국가법에 따라서 두 사람이 부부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하리로다. 험하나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의 말씀을 따라 결혼 생활을 주님의 지혜와 명철로 견고히 세우며 지식의 대화를 통하여서 서로 존중하며 각종 보석과 보배로 채우고자 다짐하는 오늘 두 부부와 또 양가 부모님, 이곳에 참석한 모든 내빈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곁에 머문 사랑, 무얼 봤던 걸까? 아직 뭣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대 비춰줄게. 궂은 비가 오면 어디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나만 두고 가던 나만 스쳐간 행운이 보여. 그대가 되어서 내게 와준 거야. 궂은 비가 오면 그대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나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어 이젠 누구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울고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세상을 우리를 두고 오래 장난을 내고 우리 속지 않을 거야. 그대 울지 마요. 좋을 때 밤새도록 마음껏 웃어요. 전부 그대 거니까 이제는 걱정 말아요. 그대 나만 믿어요. 사랑한다 혜성아. 행복하라. 감사합니다.
혜성, 혜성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Put your hands up!
사랑하고 널 믿어주는 거 이것밖에 더 해줄 게
예, 센스쟁이. 헤이. 찬바람에 부는 옷깃 사랑에 빠진 달빛 눈꽃이 흩날리는 거리는 온통 잿빛 물감에 물이 든 듯 아련히 번지고 하늘은 장밋빛 무지개를 만들어내요. 오, 안녕하세요. 아브레 에비나 키워거리 꽃들과 정겹게 나누는 인사, 창가로 날아드는 새들의 노래가 사랑이 시작됐다 내게 말을 하는데
사랑하고 믿어주는 것 이것밖에
Hey hey 더 해줄 게 난 없어.
지켜줄게 품에 꼭 안고 그저 내게 너 하나만 있으면 돼.
연기조차 실투하는 신비스러운 눈동자 두 팔 벌려 안고 싶은 가녀린 몸짓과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대를 모두 다 글로 묘사할 순 없어. 그대 나의 묘화 매일 아침 반복되는 사랑의 신부와 영원히 널 지켜줄게. 이게 나의 대답. 보석보다 찬란한 그대의 모든 걸 대신하는 나는 비도비도 행복에 살이 찐다. Everybody put your hands up. Come on. 소리 질러!
널 사랑하고 또 믿어주는 것 이것밖에 더 해줄 게 난 없어. 지켜줄게 품에 꼭 안고 그저 내게 너 하나만 있으면 돼.
때로 걸리는 사랑의 감기 밤새 아파 떨겠지. 사랑의 종말을 얘기한다 해도 오겠지. 누구도 제시할 수 없는 함께 걷는 이 길, 조금전 없는 이별의 바이러스는 이 공기 속에 살아있겠지. 살다 보면 있겠지. 그대의 달콤한 향기를 내 손에 배어들겠지. 그대를 위한 멜로디 너는 정말 들리니? 어쨌거나 너만을 사랑하는 내 맘 알겠지. 다시 한번 축하해.
널 사랑하고 널 믿어주는 것 이것밖에 더 해줄 게 난 없어. 지켜줄게.
우리 부모님들 일어나셔서 한번 안아도 주시고 또 잘 살라고 격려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우리 신랑도 안아주시고 신부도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경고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일어나셔서 우리 신랑도 한번 안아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덕담도 한번 나눠주셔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한번 포옹할 때 큰 박수. 네, 입맞춤까지 제가 한번 해가지고. 신랑 신부 행진!
예식을 폐회하도록 하겠습니다.